구독자 여러분, 1학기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휘몰아치는 시험, 수행평가, 학생부 준비 일정은 제가 겪었을 때에도 피가 말렸습니다. 그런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비대면 무료 컨설팅 공개합니다. 상담 시간은 무려 5분입니다. 네, 무척 짧습니다. 하지만 추가 시간 확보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각 질문에 정확하게 답변하시면 각 답변마다 상담 시간이 10분씩 추가됩니다. 세특 주제만 3,500개를 제작한 서울대생과 다음 학기에 어떤 프로젝트 주제를 하면 좋을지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신청 방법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럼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